오늘의 이야기는 은혜 갚은 오리. 활을 매우 잘 쏘는 청년이 있었어요. 어느 날 옆마을에서 활쏘기 대회가 열렸답니다. 활쏘기 대회에 내가 빠질 수 없지. 나도 갈 테야. 청년은 산길을 걷다가 어디선가 아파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소리가 나는 곳을 찾던 청년은 오리를 발견했어요. 오리 다리가 부러졌어. 내가 고쳐줘야지. 청년은 다리에 붕대를 묶어줬어요. 그러자 오리는 인사를 하며 날아갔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청년이 잠을 자려고 누웠어요. 그런데 곰이 나타난 거예요. 에이 용, 내가 먹으려던 오리를 네가 고쳐줬구나. 너무 배고파. 너라도 잡아먹어야겠다. 바로 그때 곰이 입을 벌렸는데 밖에서 종소리가 났답니다. 곰은 놀라며 잽싸게 달아났어요. 놀란 청년이 종소리가 난 곳을 찾아갔어요. 세상에, 오리가 나를 위해 머리로 종을 쳐서 기절했구나. 오리야, 너무너무 고맙다. 덕분에 살았어. 청년은 오리의 머리를 치료해줬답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들은 주변에 도움을 베풀고 있나요? 사소한 도움이 나를 도와줄 수도 있답니다. 오늘의 이야기 끝!